자, 달립니다.
올려요, 빨리. 받아주시고. 자, 이번 판 한번 잘 보자.
자, 고!
고!
일 점.
교수님, 일 점.
삼 점 났네.
아이고.
아, 공 잡았어.
보자.
아니, 몇 번?
아싸, 고돌이.
아, 뭐야 이거. 어, 자기야. 내가 홍당 갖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어.
사실 이건 수학의 문제만은 아닙니다. 논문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는데.
팔팔공칠이사 일육구칠오삼육.
내가 걔네들 죽이기라도 했다는 거야?
아닌가요?
내 얼굴에 뭐 묻었니?
이 아줌마가 진짜?
자네 지금 보통 여자 상대하는 거 아닌 거 알지?
나 이제 화투 안 칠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이제 보지 맙시다.
그니까 죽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
너 이제 화투 그만 쳐.
왜요?
나는 네 사생활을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해 줄 거야.
주민번호만 알려주시면. 이제 스톱하세요.
무슨 소리야?
스톱하라고! 최 여사가 고만 부르면 죽는다.